안녕하세요, 케빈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백곡을 나왔어요. 첫 스타트는 double rinker floating 오 그램 sinker free rig 한번 쳐보고 반대편에서 좀 feeding이 일어나는 것 같기도 하고. 아이고야, 씨, 어디로 가냐. 좀 열한 쪽에 한번. 어, 근데 오자마자 씨 배가 살살 아프냐? 여기는 화장실이 없는데? 반대편으로 들어가고 있어요. 여기가 돌무덤이 있네. 아, 수심이 엄청 안 나오는구나, 여기는 지금. 아, 덥다, 씨. 바람이 안 부니까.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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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, 힘이 좋네. 오케이. 아, 한수했다. 아. 사십 한, 으, 사십 중반 나오겠는데, 아, 사이즈 한번 잡아야 될 것 같은데. 어디 갔냐? 그래.
자, 주둥이가 튀어나왔다. 사십사 나오네. 사. 사십사. 오케이. 이번에는 지그헤드 한번 가봅시다. 지그헤드. 아, 덥다, 씨. 여기까지 들어왔다네. 출발은 좋았는데 나올까? 블루기들이 바글바글해요. 이놈들 못 먹을 거를 이렇게 건드려, 얘들은. 먹어봐. 아씨, 블루돔이네. 겁나 크네, 씨. 어쩐지 힘이 없더라. 야, 네 입에 이게 들어가냐? 아이씨, 이거 어떻게 빼야 되냐? 야, 네 입에 이게, 하, 가방도 안 갖고 왔는데? 환장하네, 씨. 하, 가방도 안 갖고 왔는데 이게 네 입에 들어가냐? 아, 맞았네. 블루돔, 씨. 겁나 커. 난 블루길, 씨.
거기 숨어 있었는데 사냥하던 놈. 아씨, 작어. 그래도 블루길, 아이고 털렸다 씨. 블루길까지 네 마리인데 털렸네. 아, 쉽지 않구만. 역시 백곡. 여기 딱 한 마리 들어가 있었구만. 음. 철수하던 길에 요 밑에 여기가 지금 백곡천이거든요. 물이 별로 없네. 여기도 배스가 있긴 있겠죠? 가다가 시간이 조금 일러가지고 한번 들려봤는데, 아이고야, 아이고야, 아이고야. 여기도 배스 짜치라도 좀 있겠죠? 지금 보이는 애들은 하나도 안 보이는데. 아, 더워, 씨. 음... 와, 오늘 바람의 한 점 안 부네, 이 시간에.
배스가 없을 리가 없는데 물이 너무 없네. <coughs> 쬐깐한 애들 보이긴 하는데 배스 블루길 밭인 것 같은데 여기 쬐깐한 배스가 있긴 있네. 아... 오 깜짝이야 씨. 고라니가 있었어. 어이 깜짝이야 씨. 음... 더 이상은 물이네요, 물이. 자, 오늘 낚시도 이렇게 첫 발은 좋았는데 사자부터 시작해서 짜치스 한 마리, 짜치스 한 마리 털리고 한 마리 잡고 블루돔 한 마리 잡고 끝. 오늘은 프리리그에도 반응이 없었고 테일웜에 반응이 없었고 요번에 새로 구입한 벌레웜에 지금 반응을 했어요. 덩어리도 그랬었고. 그래서 여름 낚시라, 여름이라 아무래도 제 생각인데 벌레웜에 좀 지금 스트레이트 계열보다는 벌레 계열에 지금 반응이 좀 있지 않을까, 있지 않나 싶어요. 그리고 오늘도 예상이 또 맞았었고, 그래서 오랜만에 필드에 나왔는데, 오랜만은 아니죠. 원래 벌레웜 샀을 때 테스트 한다고 이제 가까운 오창도 가고 해서 테스트를 하긴 했었어요. 그래서 조과가 괜찮아서 오늘 들고 백곡을 나왔거든요. 아, 힘드네요, 백곡. 잡는 사람도 없어요. 보팅 하는 사람 잡는 사람 한 명도 못 봤고, 워킹 한 번 봤네. 삼자 잡는 거 진짜 안 나오네요. 아, 비가 확 쏟아지고 한 이틀 정도 딱 지나서 또 슬슬 활성도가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요. 오늘도 행복하시고요. 오늘도 굉장히 좀 만족스럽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재미있는 낚시를 즐겼습니다. 저는 출근을 하겠습니다. 오늘도 행복하세요.